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민족을 전쟁의 폐허 속에서 한강의 기적을 이루게 하셨고 부유와 번영과 밝은 미래를 꿈꾸는 대한민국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동안 우리는 도움을 받았던 과거를 잃어버리고 어려움이 처한 곳에 나눔을 게을리했으며 풍요를 누리면서도 감사함을 모르고 살아온 날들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지금도 변함없이 대한민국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대표하여 세워주신 문재인 대통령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려고 고민하는 대통령에게 주님의 평안함과 담대함을 주시옵고 모든 일을 결단할 때마다 늘 하나님께 기도로 구하고 응답받는 대통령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대한민국에 허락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남과 북으로 우리 민족이 갈라져 각기 다른 길을